구운 토마토 15알, 구운 마늘 4쪽, 닭 안심 소금구이 200g, 자생양파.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. 남 탓을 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. 무슨 일이 있으면 내 탓으로 돌리는 연습을 해야지 남 탓을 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. 그러니까 미리미리 이렇게 스태미너에 좋은 음식도 좀 남편들도 챙겨주고, 나 또한 부지런하게 내 몸 건강관리, 내 몸매 관리도 좀 하면서 서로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 바람 필 이유가 없는 거예요. 요즘에는 그런다면서요. 애인 하나 없으면, 결혼하고도 애인 하나 없으면 병신 취급을 당한다면서요. 아, 참 도라이들 같아요.